뭘 물어? 놈들은 내보고 행님 등에 칼을 꼽노이 배신이 캤어도 그게 다 내 모함한다고 하는 소리다. 물어. 물어. 내 솔직하게 행님한테 배신 때릴 생각 눈꽃만큼도 없다. 단지 내가 원하는 거는 항상 1등만 있으면 쓰고니까 내가 2등이 돼갖고 1등 정신도 좀 차리게 해주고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우리 세계를 이끌어 나가야 된다. 이긴 게라.
아.
원래 건달의 역할이 뭐고? 그거는 바로 저그들은 음지에 살면서도 양지를 더욱더 밝고 훤하게.
이런 신발! 아, 졸라 시끄럽네 진짜. 지들이 전세 냈어? 좀 조용히 좀 해, 이 신발!
미친 거 아니야?
형님, 기분이가 좀 이상하지 말입니다, 형님.
뭔가 껄쩍지근한데 말인데 형님.
어이도 물어, 어이 물어.
아, 이거 단발이 머리가 더 커 보이는데?
이미지 날라가고 광고도 날라가고. 에휴.
남자는 단발이야.
그렇긴 하지.
찰랑찰랑.
근데 원래 광고 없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저 김보리에서 김새빛으로 이름을 개명했습니다. 여러분 김새빛으로 불러주세요.
새빛
반짝반짝.